할렐루야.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딱 한 주의 중간이 되는 이 수요일 저녁 예배에 나오신 우리 수지산성교회 가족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시편을 묵상하고 있죠. 이 시편은 우리의 기도 생활, 신앙생활에 많은 유익을 주는 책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마음을 쏟아내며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지 또 찬양할 수 있는지 좋은 본보기를 보여주는 기도 생활과 신앙생활의 종합 안내서라고나 할까요? 시편을 읽으면서 간절히 기도하다 보면 내가 미처 알지 못했던 내 마음과 그 안의 죄들을 보게 되곤 합니다. 그것들을 주님 앞에 쏟아내고 고백하면서 주님과 더 친밀해지고 우리의 영이 깨끗해져가는 걸 경험할 수 있죠. 또 평소에 내 말로 기도할 때보다 시편을 읽으면서 시편 속 상황에 나를 투영해서 그렇게 기도하면 더 깊은 기도로 들어갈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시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혼의 구급약 같은 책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여러모로 시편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겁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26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다윗은 여러 고초를 많이 겪었죠. 다윗은 그렇게 오랜 세월 고난을 겪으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고백과 찬양으로 풀어내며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했고 그 덕분에 주옥 같은 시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다윗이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시편에 총 73개의 시를 남겼는데 시편이 총 150개의 시로 되어 있으니까 다윗은 무려 그 절반에 가까운 분량의 시들을 지은 거죠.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왕이자 목자, 가장 뛰어난 용사이자 시인, 가장 뛰어난 찬양가이자 기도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오늘 26편에서 어떤 부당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 상황이 성경 속에 기록된 다윗의 여러 어려움 중에 어떤 상황인지 정확히 알기는 어렵지만 지금 다윗이 어떤 부당하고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다윗처럼 억울하고 부당한 상황을 겪게 될 때가 있죠. 아마 지금 예배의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분들 중에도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억울하고 부당한 일을 겪게 될 때 예수님을 믿는 거룩한 성도로서 그 억울한 마음과 부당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시편 26편을 통해 다윗의 반응을 함께 살펴보면서 다윗이 억울하고 부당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알아보고 우리 삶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억울하고 부당한 상황 속에서 취한 행동을 통해 우리가 가장 먼저 배울 수 있는 건 어떤 걸까요? 그 첫 번째는 주님만 의지할 때 억울함이 해결됩니다. 다윗이 억울하고 부당하고 분통이 터지는 상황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긴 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였습니다. 1절부터 2절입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요동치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마음을 단련하소서. 1절에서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완전함에 행했고 흔들리지 않았다. 즉 앞뒤가 다르게 행동하거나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죄 가운데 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판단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뒤이어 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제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시고 그 안에 잘못된 동기와 의도가 있는지 판별해 주실 것을 호소하죠. 그만큼 다윗은 지금 자신은 잘못한 게 없는데 억울한 일을 겪고 있다는 걸 하나님께 털어놓고 있는 겁니다. 좀 더 쉬운 말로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나는 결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살피셔서 내가 잘못한 게 있는지 찾아보시고 나를 좀 변호해 주세요. 다윗이 이렇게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자신은 잘못이 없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알아주실 것을 바라는 건 하나님만은 모든 진실을 알고 계시다는 걸 굳게 믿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만이 자신이 겪고 있는 부당한 상황을 바로잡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라는 걸 믿기 때문이죠. 그 근거가 3절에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다윗은 주의 인자하심이 자신의 목전에 있어서 주의 진리 중에 행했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그가 들에서 양떼를 지키던 시절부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과 긍휼 덕분에 왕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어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을 평생을 걸쳐 경험한 다윗이었기에 하나님의 인자하심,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이 자신의 앞에 있다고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이 말은 곧 주님의 사랑이 항상 나를 앞에서 이끌어 주었기에 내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왔습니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살아왔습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다른 누구에게도 아닌 하나님께 자신이 겪고 있는 억울함과 부당함을 토로하고 있는 겁니다. 숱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 자신의 삶을 지켜주고 이끌어준 건 자신의 가족도 아니고 충신들도 아니고 그 누구도 아닌 바로 하나님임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런 하나님께서 내가 진실하게 살아온 것을 아시니 지금의 이 억울한 상황도 해결해 주실 것이다. 공의로우신 나의 하나님이 내가 잘못이 없다는 걸 증명해 주실 것이다. 다윗은 그렇게 믿으며 하나님을 붙잡고 그분만 의지하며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털어놓고 있는 겁니다. 뒤이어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결백함을 한 번 더 호소합니다. 4절 5절입니다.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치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다윗은 자신이 허망한 위선자들과 간사한 사기꾼들과 어울린 적도 없고 함께 하지도 않을 거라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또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싫어하고 악한 사람들과 함께하지도 않았다고 토로합니다. 하나님, 저는 위선을 떨고 어떻게든 속이려 드는 사람들과 어울린 적도 없습니다. 그렇게 악행을 일삼는 모임을 싫어하고 그 자리에 낀 적도 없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자신의 알리바이를 주장하면서 자신이 잘못을 저지를 소지가 전혀 없다는 걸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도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항변하고 있는 겁니다. 이토록 다윗은 억울해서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서 기도하며 풀어냈습니다. 다윗은 결코 억울할 때 자신의 판단과 방법대로 행동하고 스스로 심판자가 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심판을 맡겨드렸습니다. 그런 그의 중심을 사울왕과의 관계에서 잘 엿볼 수 있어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 엔게디 광야에 숨었을 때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온 사울을 다윗은 죽일 기회가 있었음에도 죽이지 않았고 그와 대면하여 만나서 말하는 장면입니다. 사무엘상 24장 12절 13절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판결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신원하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이렇게 부당하게 죽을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힘과 방법대로 하지 않고 심판자이자 판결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살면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억울한 일과 부당한 일을 겪을 때가 있죠. 내가 하지도 않은 걸 했다고 하고 나와 상관없는 일로 욕을 먹고 피해를 보고 책임을 지게 되는 일들을 살다가 한 번쯤은 겪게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반응들 하시나요? 억울한 마음에 먼저 주변 사람들에게 내 잘못이 아니다, 나와 상관없다고 해명하기 바쁘십니까? 한 명이라도 내 편이 되어주기를 바라면서 이리저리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는데 힘을 쏟고 계십니까? 그렇게 될 때 도리어 내 상황이 해결되기보다 오해가 오해를 낳고 관계는 더 어긋나고 일은 더 복잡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은 없나요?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붙드는 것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사람들에게 해명하고 내가 스스로 결백을 주장하기 전에 먼저 질서와 공의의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해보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다윗처럼 하나님 아버지께 억울한 마음을 다 쏟아내고 모든 걸 바로 잡아주시기를 탄원해보는 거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상황에 개입하셔서 모든 것을 하나하나 정리해 주실 겁니다. 저희 집 얘기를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성경원 때부터 온 가족이 함께 다닌 교회가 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 교회를 섬기는데 정말 헌신적이셨어요. 그 당시 다니던 교회에서 새 예배당을 건축한다고 했을 때 저희 부모님은 멀쩡히 살고 있던 아파트를 팔아 건축 헌금을 내실 정도였습니다. 아버지는 당시 장로셨고 교회 건축위원장으로 누구보다 앞서서 헌신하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당시 교회 담임 목사님이 무슨 시험이 드셨는지 좀 변하셨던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과 다른 성도분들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없는 말을 지어내시고 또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도 각각 다른 말을 하셔서 서로 멀어지게 하셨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처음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도 모르고 혼란스러워 하시다가 목사님이 중간에서 그렇게 서로 멀어지게 만드신 거라는 걸 알게 되셨습니다. 그럼에도 저희 부모님은 그 목사님께나 성도분들께나 아무 말도 안 하셨다고 해요. 하나님이 정리해 주실 것을 믿고 묵묵히 교회 생활을 하셨습니다. 끝내 목사님이 저희 부모님을 교회에서 내쫓으셔서 저희 가족은 교회를 떠나와야만 했고 모두가 상처를 받았지만 목사님께나 성도분들께 항변을 하거나 결백을 주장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믿고 기도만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 저희 아버지는 제가 뭔가 잘못한 게 있습니까? 라고 계속 기도하면서 시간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사실이 밝혀질 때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그때 멀어졌던 성도분들이 저희 부모님께 사과하시고 관계가 다 다시 회복됐습니다. 그때 당시 목사님이 그렇게 중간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말을 꾸며내고 하셨다는 걸 그 후에 그분들도 경험하면서 알게 되시고 저희 부모님께 그때 그랬다는 걸 미처 몰랐다, 미안하다 사과하셨어요. 질서와 공의의 하나님이 모든 질서를 회복시켜 주시고 오해와 누명을 벗겨주신 거죠. 아버지 어머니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지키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저희 부모님이 그 상황에서 자기중심적인 신앙으로 어떻게든 그 모든 오해와 핍박을 해명하고 벗어나려고 발버둥 쳤다면 지금의 결과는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영영 갈라져서 다시는 얼굴도 안 보고 서로 상처받은 채로 끝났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억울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한 덕분에 그렇게 억울함도 풀어주시고 모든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억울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바로잡아 주시기를 구하는 자녀들의 상황에 개입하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가 정말 그 상황에 대해서 결백하고 부당한 상황을 겪고 있는 거라면 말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고 만약 우리가 우리 잘못을 깨닫지 못한 채 억울하다 여기고 결백을 주장하고 있는 거라면 기도하는 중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해주시고 어떻게 상황을 바로 잡아야 하는지도 알려주십니다. 내가 잘못한 거라면 그 잘못과 죄를 먼저 인정하게 하시고 상대에게 먼저 사과할 게 있다면 사과하게 하십니다. 결국 내가 정말 억울한 일을 겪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시고 내가 잘못해놓고 적반하장으로 우기면서 억울해하고 있는 거라면 내 죄를 깨닫게 해주셔서 억울함이 해결되고 또 해소되게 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억울한 일을 겪을 때 제일 중요한 일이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인 겁니다. 다윗이 자신의 삶을 통해서도 오늘 또 시편을 통해서도 그 사실을 가장 잘 증거해주고 있죠. 이렇게 우리도 다윗처럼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정당함과 결백함을 호소할 때 억울함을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그 어떤 방법보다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엎드리는 게 억울한 상황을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첫 단추라고 할 수 있어요. 첫 단추니까 그 다음 단추도 채워야 되겠죠. 오늘 시편을 보면 다윗은 자신의 억울한 상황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맡겨드린 후에 더 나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6절부터 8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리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다윗은 지금 처한 억울한 상황에 대해 아무 잘못이 없다는 걸 하나님께 호소하고 결백을 증명하는 기도로 그 손을 깨끗이 했습니다. 그런 다음 다윗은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를 드리고 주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증거하겠다고 고백하죠. 또 주님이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이러한 고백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인데요. 교회를 사랑할 때 억울함이 해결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계신 집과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그곳에서 감사를 드리고 주님께서 하신 일을 증거하겠다고 하죠. 다윗의 시대에는 성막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었지만 예수님이 오신 뒤부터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는 곳은 교회로 대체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8장 20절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성도 두세 사람이 모인 곳, 그곳이 교회이고 거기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교회는 이 수지산성교회 건물과 예배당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모인 지금 이 시간, 이 모임이 교회인 겁니다. 물론 우리가 교회로 모일 수 있도록 해주는 이 건물과 예배당도 소중히 여기고 잘 관리해야 하겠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진정 사랑해야 할 건 이 건물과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한 가족과 형제로 맺어주신 내 옆에 지체들입니다. 내 구역, 내 교구 식구들, 내가 속한 부서에서 함께 헌신하고 있는 성도들이죠. 우리는 서로 함께하며 사랑하고 섬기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서로 나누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억울한 일, 부당한 일을 당할 때면 교회에 나오기가 꺼려지고 싫어질 때가 있습니다. 나를 억울하게 한 그 사람이 교회 식구일 때는 더더욱 그렇죠. 나한테는 그렇게 못되게 굴어놓고 다른 성도한테는 웃으면서 잘해주는 그 모습을 보면 그 인간이 정말 꼴보기가 싫고 그 인간이 활동하는 모임에도 나가기가 싫습니다. 마주치지 좀 않았으면 좋겠고 인사조차도 나누기 싫어지죠. 그런 마음이 서서히 우리를 교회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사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어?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어떻게 집사가, 권사가, 장로가 이러면서 씩씩거리고 분통을 터뜨리죠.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교회를 사랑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억울하고 분할 때 교회를 멀리하면 지는 겁니다. 교회를 허물려고 하는 사탄만 웃게 만드는 거죠. 얼마 전 담임 목사님 말씀처럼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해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들수록 더욱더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밀알기도회, 주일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해보세요. 또 그런 마음이 들수록 구역 예배에 꼬박꼬박 나오셔서 구역 식구들과 함께 어울리며 말씀도 나누고 식사도 하시고 교제도 나누고 섬겨보세요. 비록 같은 구역에 나를 힘들게 하고 억울하게 한 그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피하지 말고 오히려 더 마주치고 함께 해보세요. 정말 쉽지 않은 일인 건 알지만 그러면서 마음을 감사와 사랑의 고백으로 채워가 봅시다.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부터 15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심 한 말씀에 이루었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억울하고 분통하고 섭섭한 마음에 사로잡혀 점차 교회를 멀리하지 말고 그럴수록 사랑으로 섬기기 위해 한 발짝씩 내디뎌 보자고요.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내 정당함을 주장하느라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폄하하면서 교회의 분란과 분열을 초래하는 사탄의 종노릇을 하는 사람이 되기보다 예수님의 종으로 사랑으로 섬기기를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진정 질서와 공의의 하나님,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맡겨드리는 겁니다. 잠언에서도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잠언 25장 21절부터 22절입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식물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오라. 그리하는 것은 핀수치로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는 네게 상을 주시리라. 아멘. 좀 무서운 말씀이기도 한데요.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고 억울할수록 교회를 사랑해 봅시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와 모임과 교제와 봉사를 감사와 사랑으로 섬기다 보면 우리 안에 억울한 마음은 어느덧 사라지고 질서와 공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정리해 주시는 날이 올 겁니다. 비록 우리 생각보다 더딜지라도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날은 반드시 올 것이고 그때 우리의 모든 억울함은 해결될 겁니다. 또 만약 우리의 억울함이 그 누군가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잘못과 죄 때문이라면 교회를 사랑하고자 힘쓰는 과정 속에 성령님께서 그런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셔서 억울한 마음을 해소해 주실 겁니다. 다윗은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해 기도로 호소하고 하나님이 계신 교회를 사랑하면서 억울함을 해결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모두 그의 마음 안에 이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마지막 한 가지가 있었기에 다윗이 그렇게 억울하고 힘들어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계신 교회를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그게 한 가지가 뭘까요? 바로 다윗이 영원을 바라보고 사모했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이 한 가지, 다윗이 영원을 바라보고 사모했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마지막 교훈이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 영원을 사모할 때 억울함이 해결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하나님이 계신 교회를 사랑한다 고백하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9절부터 12절입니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저의 손에 악득함이 있고 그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회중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다윗은 억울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살인자와 같은 죄인들과 함께 거두지 말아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들은 악한 계략과 뇌물로 죄를 짓는 사람들이지만 다윗 자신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진실되게 살고자 힘썼다는 걸 기억해 주셔서 자신을 구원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라고 호소합니다. 뒤이어 다윗은 평탄한 곳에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할 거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평탄한 곳, 골짜기는 메워지고 산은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고 험한 곳이 평지가 되는 곳, 곧 마지막 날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죄인들이 갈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그 평탄한 곳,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깊은 골짜기와 높은 산과 그런 높은 산과 같은 모든 어려움과 환난과 아픔과 억울함과 고난이 사라지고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평탄한 곳에서 구원받은 다른 백성들 가운데 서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다윗이 그만큼 영원을 바라보고 사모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결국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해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 나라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날을 바라보고 사모했습니다. 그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과 꿈이 다윗이 지금 겪고 있는 억울한 상황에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교회를 사랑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영적인 힘이자 원동력이었습니다. 결국 그곳에서 모든 진실이 밝혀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에 따라 보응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편 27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27편 13절 14절입니다. 내가 산자의 땅에 있음이여 여호와의 은혜 볼 것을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우리도 다윗처럼 영원을 바라보고 사모할 때 온전히 주님께 의지하고 교회를 사랑하면서 억울한 상황과 마음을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영원을 믿지 않고 바라보지 않는다면 나를 억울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 맡길 수가 없고 하나님의 질서와 공의가 이루어질 거란 사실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우리는 낙담하고 분노에 사로잡혀 내 힘과 방법으로 정당함을 이루고 나를 억울하게 한 사람에게 내 힘으로 대가를 치르게 하려고 하겠죠.
믿음을 잃고 하나님을 떠나게 될 겁니다. 끝내 멸망에 이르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기 전에 영혼을 굳게 붙잡고 사모하여 아무리 억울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공의와 질서는 하나님께 맡기고 사랑하기 어렵더라도 사랑을 선택하는 수지산성교회 가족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스럽고 존귀케 되는 상급을 내려주실 겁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로마서 2장 6절부터 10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좇지 아니하고 불의를 좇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라. 아멘. 사랑하는 수지산성교회 가족 여러분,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억울하고 부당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영원을 사모할 때 지금 하나님께서 내 안과 밖에서 억울함을 해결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하고 귀한 걸 우리가 얻게 되는데요. 그건 바로 우리가 억울한 시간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영원을 바라보면서 통과할 때 조금이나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 길을 가셨고 우리에게 그 뒤를 따르게 하셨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부터 24절입니다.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억울하고 부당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억울함이 해결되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귀한 상급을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면 내가 억울한 건 아무것도 아니게 되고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보다 사랑이 이루어지는 더 귀하고 기쁜 열매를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